제 편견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10년 넘게 중국인 학생들과 생활한 그 경험을 토대로 의한다면은 우리나라 대학생들보다 중국인 대학생들이 훨씬 술을 적게 마시고 덜 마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알다시피 술이라는 게 특히 젊은 날에는 혼자서 마시는 경우가 거의 없죠. 꼭 친구라든가 뭐 연인이라든가 함께 있어야 술도 마실 마음이 나고 취하는 흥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국 사회는 이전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한 가구 한 아이들만 낳는 그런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난 그 중국인 학생들은 다들 외동 아들이요 외동딸이었습니다. 이 외동들이 가지는 특징들이 있죠. 상당히 개인주의적이다라는 것, 그리고 이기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들하고 어울려 노는 것을 잘 할 줄 몰라요. 혼자 노는데 혼자 대접받고 혼자 즐기는 일에 몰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 아이들이 다른 친구들과 어울려 술을 마시고 떠들고 하는 그런 문화에 대해서 아주 생소합니다. 중국 사회에서도 이러한 현대 중국 젊은이들의 사회와 단절된 개인주의적 생활 취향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도중에 어떤 술 회사에서는 자, 이제 우리는 젊은이들을 핸드폰에서 컴퓨터에서 자기 방 안에서 밖으로 끌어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목적의식 속에서 술을 하나 개발한 것이 있습니다. 즉, 청년들의 술이다. 너희들 이제 혼자 컴퓨터 갖고 핸드폰 갖고 놀지 말고 나와서 사람들 좀 만나가지고 떠들고 하라. 이렇게 나온 술. 그게 바로 강소백이라는 술입니다. 요 작은 병이 대부분이에요. 강소백, 충칭에서 나오는 술이에요. 지금 이렇게 겉껍질이 씌워져 있습니다. 이건 아마 한국에서 따로 끼워 넣은 겁니다. 중국의 원래 술들은 이게 없어요. 이게 없고 여기에 웹툰 같은 그림, 칼라풀한 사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그리고 그 디자인들 자체가 전부 다 젊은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표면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영어도 적혀 있듯이 강소백, 짱샤오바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름부터 볼까요? 강소백. 요 강은 충칭을 관통해서 흐르는 장강, 즉 우리는 양자강이라고 하는 그 강을 나타냅니다. 소백, 원래 중국어에 있어서 소백, 샤오바이는 신출뜨기, 풋내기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강을 끼고 있는 도시의 풋내기들 한테 술을 먹일게 뭐 이런 뜻도 조금 있다고 여깁니다만은, 원래 이 이름은 어디서 왔느냐 하면은 강변 양조 소곡 백주에서 강변 양조, 강가에서 술을 빚는다 해서 강, 소곡주다. 중국 배갈에 만들 때 누룩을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대곡과 소곡으로 나뉩니다. 밀, 보리 누룩들을 대부분 대곡이라고 하고 쌀 누룩을 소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로 만든 백주다 해서 한자씩 따온 강소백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술이 세상에 나온 지는 올해로 딱 10년밖에 안 됩니다. 2012년에 등록을 했으니까요. 이 술을 회사에서는 처음부터 술을 마실 주 대상은 청년들이다 라는 데다가 타겟을 맞췄어요. 지금 젊은 분들도 이걸 보고 있는 분이 있을 테고 또 저처럼 나이가 많은 이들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이 우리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거나 혹은 과거에 흘려버린 그 청춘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청춘의 가장 큰 속성이 뭘까요? 첫째는 단순하다라는 겁니다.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뭐 이래도 됐던 것이 청춘 아니었는가. 그 다음에 그 청년 문화 중에 가장 좋은 게 또 뭘까요? 포기하지 않는다. 왜? 나 시간은 나한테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언제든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둘째, 포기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내가 도전장을 내갖고 내가 이기고 말겠다라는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때가 바로 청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관계라는 거예요. 그 관계를 돈독히 하고 밀접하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매체가 뭘까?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술이라고 봤죠. 술로서 우정이 단단해지고 술로서 사랑이 깊어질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여 이 회사에서는 10년 전에 이 술을 시장에 내놓고 그걸로 그친 게 아니고 해마다 대대적으로 청년문화 행사들을 벌이곤 해요. 뭐 음악제다, 뭐 댄스 파티다, 뭐 이런 걸로 해갖고 청년들을 밖으로 끌어내려고 노력을 기울이곤 했던 것입니다. 이 술병에 보면은요, 이렇게 여기 중국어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두 가지가 보통 대표적인 캐치프레이즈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我有一瓶酒，有话对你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나에게 한 병의 술이 있는데 너에게 할 말이 있다. 즉 내가 술 한 병만 쥐고 있으면은 너한테 할 말 많다 이 뜻입니다. 느낌이 오죠. 또 다른 구절은 이런 겁니다. 我是江小白，生活很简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나는 강소백이다. 의인화시켰어요. 술로. 나는 강소백이다. 내 생활은 아주 단순하다. 이거예요. 젊은 친구들한테 의식 속에 딱 박혀들죠. 복잡한 거 싫어. 취하고 싶으면 취하고, 놀고 싶으면 놀고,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하겠다라는 거예요. 간단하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촉매 역할을 우리 술이 해주겠다. 이게 <laughs> 강소백입니다. 요 껍질 아까 우리나라에서 아마 끼워 넣은 거라고 그랬죠. 이거 왜 했을까요? 이 강소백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술 한 면에 늘 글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뭐 현대적인 잠언이라고 할까요? 경구라고 할까요? 그런 촌철살인의 그런 탁 찌르는 젊은 친구들을 자극시키는 그런 말들이 적혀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서 그걸 읽어보고 잠깐 생각해보는 재미도 아주 좋아요. 기발난 아이디어였어요. 그것을 그대로 우리나라에 수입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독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마 수입상에서 따로 이렇게 끼워 넣어서 거기다가 우리나라식의 말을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돼가 있네요. 이 술병은 고백하고 차였다면 혼자 좋아하던 여자친구한테 드디어 한마디 했는데 싫어하고 차버렸어요. 그때 강소백 마시라 뭐 이런 뜻이겠습니다. 저는 별로 동의하고 싶은 말이 아닙니다. 여자한테 차였을 적에 술을 마시면 더 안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 그 폭음을 하고 나서 취하고 나면은 사고치기 쉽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그때는 혼자 걷든가 차 한잔 마시고 집에 가서 자든가 하는 게 낫다. 술 마시지 말라 이 뜻입니다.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했더니 신선한 회는 회 먹을 적에 강소백 마셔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아유, 너무 재미없어요. 제가 기억하는 거 몇 가지 소개해 볼 거예요. 중국 현지에 적혀 있는 그 문구들. 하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사해동포라고 흔히 말하면서 어찌 4km 내에 있는 친구한테 연락을 하지 않는가. 또 우리 같은 도시에 살면서 왜 이토록 오래 만나지 아니하는가. 이렇게 소통을 좀 해라. 친구들 찾아봐라. 아는 사람한테 인사 좀 해라. 이렇게 불러내는 문구들이 있는가 하면은요, 또 우리 삶에 대한 지혜도 담은 말들도 있습니다. 우리 늙음은 이리도 빨리 찾아오는데 우리 총명함은 지독히도 늦게 오는구나. 대단하죠. 또 내가 바라건대 우리 10년 후에도 이렇게 마시도록 하세요. 그래야 10년 후에 우리 늙은 친구로 남기를 바라네. 뭐 이런 구절들입니다. 술 한잔 먹으면서 삶에 대해서 또 한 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문구들이라고 저는 여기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현대 중국인 젊은이들한테 대단하게 어필되었습니다. 세련된 포장, 세련된 문구들, 그리고 밖으로 나오라는 그 외침, 이래가지고요. 지금 10년밖에 안 됐다 그랬죠. 이 술은 지난해 매출액이 12억 위안까지 올려버렸습니다. 선풍적인 인기를 모았어요. 올해 8월에는 중국의 전체 산업사회에서 명브랜드 500개를 뽑았는데 그 중에 하나로 들어갔습니다. 대단한 성과였습니다. 10년 만에. 젊은이들을 밖으로 끌어내서 술을 마시게 하겠다. 언뜻 생각하면 아주 나쁜 의도처럼 보이는데 거기 깔려있는 사상은 그런 게 아니라 그랬죠. 혼자 고립된 채로 생활하지 말라. 어울려보라 이겁니다. 거기서 니는 다시 포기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배우도록 해라. 이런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한잔 해보고요. 지금 우리나라 요식업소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술입니다.
예. 이 술 지금 현재 벗겨볼게요. 40도 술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강소백이 35도, 40도, 45도, 물론 52도짜리도 있습니다. 그건 연장자들용입니다. 자, 40도 술입니다. 여기 표현을 보면은 정제수 60, 그 다음 수수 40이라고 퍼센테이지가 나와 있는데, 수수 발효해서 알코올을 얻어갖고 물과 섞어가지고 40도를 맞췄다라는 뜻이 되겠죠. 다른 거 전혀 안 넣었다라는 겁니다. 간단하다, 단순하다, 젊은이들의 너희들 삶처럼 우리 술도 그렇게 만들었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젊은 여성들을 위한 술들을 따로 만듭니다. 거기에는 예를 들면은 귤, 레몬, 복숭아 이런 과일 주스들이 섞여져 가지고 과일 향이 풍기는 강소백이 있습니다. 그게 대부분 13도에서 25도를 넘지 않아요. 저도에 맞춰갖고 여성용으로 만든 술도 있고 합니다. 이 술이 충청에서 나온다 그랬죠. 아까 강변 양조라고 되어 있다고 했는데 그 강가가 어디냐 하면은요, 백사진이란 마을입니다. 충청에서 남쪽으로 좀 내려와서 역사가 오래된 포구 마을입니다. 백사진은 중국의 인문학적으로도 유서 깊은 곳이지만은 술로서도 아주 전통이 깊은 마을입니다. 흔히들 소곡 청향형 백주가 맨 처음에 생산된 데가 바로 이 백사진이다라고 말하고 있듯이 그만큼 술 역사가 오래되고 독특한 술의 전통을 가집니다. 자, 지금 마셔봤는데 제가 40도만큼 강렬하네요. 먼저 쓴맛이 들어오네요. 단맛이 잘 안 느껴집니다. 쓴맛이 들어오고 그 속에 이상하게 매운맛이 스치는 그런 느낌입니다. 야, 이것이 요새 젊은 친구들 처음에는 인상을 찌푸리다가 찌푸리면서 한 잔 마시고 또 마시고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술은 그래야 되겠죠. 달콤하게 처음부터 끌어들이는 유혹적인 술은 좋은 술은 아닙니다. 아무튼 중국에 백주가 아주 많은데 브랜드만 해도 2만 개가 넘는다고 했죠. 거기서 어떻게 하면은 자기의 개성을 드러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을까 라는 것이 최대의 관심사고 고민거리인데, 이 회사에서는 아예 일찌감치 타켓을 젊은에다가 맞춰버렸다라는 겁니다. 청춘 문화에다가 너희들을 밖으로 꺼내내는데 이바지할 술이다. 이 술을 마시면서 사람들을 좀 만나라. 이런 선전과 그 구호와 이런 것들이 대단한 영향력을 미쳐가지고 술업계에서도 그렇게 바로 두각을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2012년에 시중에 나온 술인데 우리나라도 일찌감치 들어왔어요. 2016년부터 우리나라에 수입되었습니다. 지금 이런 술 중국 현지에서는 지금 2, 3천 원이면 충분합니다. 우리나라 소주보다 이제 싼 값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돈 타서는 대학생들이 친구들하고 마시기에 부담 없어요. 또 작은 병이니까 각자 취향대로 한 병씩만 맞고 헤어지자 뭐 이래도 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혹여 중화식당 같은 데 가서 중국 자파몰 가게 같은 데 가서 이 술이 떠이시거든. 그냥 재미로 한 병쯤 취어들고, 야, 중국 대학생들이 이런 술을 마시고 있구나 그러면서 내가 당면했던 청춘, 그리고 또 내가 흘려보냈던 그 청춘을 다시 떠올리면서, 아, 사람 사는 게 이런가 보다 하고 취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